이제 상상해봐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만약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랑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봐라. Make the effort, 노력하다가 맞습니다. 호랑이들은 여겨집니다. 우산종으로. 그래서 수동태가 왔죠. 여겨지다기 때문에 그래서 수동태를 썼습니다. 호랑이는 우산종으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생태학적인 용어입니다. 자, 가리키는 refer에다가 ing를 붙여놨죠. 가리키는 생태학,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뭘 가리키는? refer to. 그다음에 종을 가리키는. 어떤 종을 가리키는? 자, 종을 지금 선행사로 왔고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로 왔죠. 왜냐하면 바로 뒤에 live가 왔기 때문에 동사가 왔죠. 선행사가 지금 복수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왔습니다. 하나하나 다 따져봐야 됩니다. refer to에 뭐가 붙었다? ing가 붙었습니다. 목적어가 있잖아요. 그죠? 목적어가 있어서 ing가 붙었고 그리고 복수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왔고 그리고 동사가 바로 온 걸로 봐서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 이고 그다음에 containing은 뭐뭐를 포함해서 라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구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종을 가리키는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어떤 종을 가리키냐면 여기에 보면 다양한 서로 다른 생태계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에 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사는 그런 종을 일컫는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만약 우리가 이 종들을 보호하기로 선택한다면 우리는 보호해야 한다. 그들의 서식지를. 그 결과로 결과적으로 다른 종들이라고 되어 있고 어떤 다른 종들이냐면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포함해서 나무와 곤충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나무와 곤충을 포함해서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다른 종들도 보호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종들이 지금 복수라서 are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들 또한 어떻게 된다? 보호받는다. 그다음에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가정법이라서 일단 과거형이 왔고요. 그리고 were이 왔습니다. 가정법에서 were를 쓰죠. was가 아니라. 마치 뭐인 것처럼, 큰 우산이 있는 것처럼. 어떤 큰 우산이요? 그들 위에 씌워져 있는 큰 우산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좀 어법을 뜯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들 위에, 그 다음에 씌우다가 아니고 씌워지다잖아요. 씌워지다. 그래서 be pp, be held가 왔고 근데 얘를 또 꾸며주기 위해서 ing를 붙인 거죠. 그래서 씌워지다, 수동에다가 ing 붙여서 씌워져 있는 이라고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그들 위에 씌워져 있는 큰 우산이 있는 것처럼 그들도 보호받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거, 그리고 선행사가 복수기 때문에 복수 동사를 쓴 거, as if가 가정법이기 때문에 동사를 were를 쓴 거, 그리고 그들 위에 씌워져 있는 이기 때문에 being held over 이라고 써준 거 하나하나 다 좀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